안녕하세요. 머깨비 98 김종현입니다. 지금 막 퇴근하고 와서 보는 겁니다. 제가 종이픽으로는 콜로라도를 넣었는데 <laughs> 그 이유가 웃긴 게 라이브 스코어 이렇게 딱 보면은 누가 이렇게 얼마 찍었다고 이렇게 올리잖아요. 도전해가지고. 근데 콜로라도가 괜찮아 보이는 거야. 그래서 에이, 콜로라도 한번 넣어보자 했는데 그냥 나가리 됐죠. <laughs> 이 샌프란시스코 홈런 너무 잘 쳐. 하여튼 홈런을 요즘 잘 치고 있다는 거, 그거를 알아두셔야 되고요. 자, 이제 제가 어제 예상했던 걸 하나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뉴욕 양키스와 템파베이, 그러니까 양키스패 적중. 사실 이거 2대2로 동점이었다가, 그러니까 2대0, 그러니까 홈런 2개 쳤죠. 템파베이가 2개 치고 2대2 동점했다가 8회 말 때 역전 당했는데 채프먼이 홈런 쳐맞고 역전패한 경기입니다. 사실 이게 뭐 어느 팀이 뭐 우세하다 이렇게 참 어려운 상황이었는데 그래도 역배 가능성이 이렇게 솔직히 운이 좋았죠. 이거 뭐 실력으로 맞췄다기보다는 그냥 운이 좋은 거죠 뭐. 하여튼 템파베이가 이겼습니다. 양키스패. 그리고 필라델피아하고 LA 다저스, 이거는 뭐 커쇼를 믿고 들어갔는데 엄청난 점수 차이로 이겼네요. 그리고 이제 보스턴도 토론토가 맹렬하게 쫓아왔는데 보스턴이 이겼습니다. 좀 포셀로를 믿고 했는데 그리고 이제 홈이고 그래서 보스턴 맞았고요. 그리고 클리블랜드도 사실 역전 당했다가 다시 재역전 해가지고 우천 때문에 좀 지연되긴 했는데 클리블랜드도 맞췄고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제일 아깝게 생각했던 게 시카고 컵스하고 신시내티였습니다. 1대0으로 신시내티가 먼저 앞서가다가 3대1로 역전했는데 이 계투진이, 중간 계투진이 무너지는 바람에, 그리고 또 보통가 누가 치명적인 에러를 실책을 해서 이 흔들리다 보니까 뭐 역전 당한 거죠. 그리고 또 게다가 신시내티의 카스티요, 이 카스티요가 제가 1사 만루 때 상황을 제가 오전에, 그러니까 오후 출근하기 전에 잠깐 봤는데, 얘가 타자의 심리를 잘 읽더라고요. 그러니까 떨공으로, 그러니까 싱커성 떨공으로 정 가운데로 오는 듯 하지만 타자 앞에서는 떨어지는 공으로 전부 삼진아웃 시키더라고요. 헛스윙. 한마디로 카스티요는 이게 제가 이제 컵스를 믿었기 때문에 이제 적장, 어떻게 보면 상대편 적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러니까 걔네 치고는 상당히 잘하는 투수다. 카스티요는 정말 믿을 만한 투수다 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던 하루였습니다. 신시내티의 카스티요, 믿을 만한 투수다. 자, 그리고 밀워키하고 애틀란타. 요즘 뭐 밀워키 빠따 별로죠. 애틀란타 뭐 빠따 괜찮고 해서 애틀란타 찍었는데 맞았네요. 그리고 뭐 화이트삭스 지올리토. 제가 오늘 확실하게 알았습니다. 지올리토는 그냥 홈에서 시카고 컵스 이외의 팀을 만났을 때나 좀 고려해보고, 원정이나 아니면 시카고 컵스하고 만날 때는 절대 하지 마라. 절대 하지 마라는 것을 요번에 확실히 알게 됐습니다. 제가 지올리토를 4번인가 5번 했는데 전부 다 졌어요. 지올리토하고는 저하고는 상극입니다. 자, 요번에 확실하게 알았고요. 그리고 세인트루이스하고 피츠버그, 세인트루이스 승을 예상했는데 뭐 맞았네요. 예상대로 맞았네요. 그리고 LA 엔젤스, 이거 참 휴스턴 3대0으로 앞서가다가 이 뭐에 홀렸는지 역전당해가지고 졌네요. 홈런 쳐맞았는지, 홈런이네요. 홈런 쳐맞고 뭐 그런 뭐 방법이 없죠 뭐. 하여튼 졌습니다. 그래서 총 9개 예상한 거 중에 역시나 3개 틀려서 66% 정도 적중률을 보였네요. 사실 9개에서 한 2개 이내로 될 때까지는 솔직히 실력을 많이 더 쌓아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예상픽은 이렇게 간단하게 하고요. 그리고 이제 7월 17일 메이저리그 예상픽을 작성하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할게요. 제가 초안을 라이브 스코어에 올렸었거든요. 7월 17일 메이저리그 예상픽, 도전픽. 자, 빨리빨리 볼게요. 저는 배트맨으로는 안 하고 있습니다. 지금 종이로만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필라델피아하고 LA 다저스, 저는 이거 승패 양쪽으로 종이 배트을 했고요. 승패. 일단 주력은 이제 필라델피아 승, 아니, LA 다저스 승, 그리고 뉴욕 양키스. 일단 차례차례 볼게요. LA 다저스는 뷸러고요. 상대 투수는 벨라스케스인데 그다지 그냥 뭐 보통이에요. 근데 뷸러는 지난번에 이제 코스필드에 쳐맞은 거, 그것 때문에 7.24 이렇게 많이 올라갔는데, 제가 왜 이거를 필라 승까지 보냐면은 얘 공이 빠르긴 빨라요. 빠르긴 빠른데 솔직히 너무 정직해. 그러니까 약간의 지올리토 분위기가 난다고 할까요? 그러니까 한번 이게 타자들한테 익히면 홈런 엄청 쳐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요거는 너무 이 데이터만 믿고 요쪽 요거를 헤드로 잡고 했다가는 좀 위험성도 있고 해서 저는 필라델피아 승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승패 양쪽으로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뉴욕 양키스 템파베이는 뉴욕 양키스의 사바시아가 최근에 2승 2.84. 스타넥은 뭐 상당히 많이 쳐맞았네요. 템파베이가 분위기도 좋고 그러는데 제가 보기에는 패승, 패승, 패승 뭐 이런 의미가 아니라 사바시의 전 관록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역전패 당한 그거를 리벤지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저는 사바시아를 믿고 뉴욕 양키스를 배트하겠습니다. 이미 배트했고요. 그리고 볼티모어하고 워싱턴 아마 투수가 아직 나오지 않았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거 패스했고요. 그다음에 보스턴과 토론토, 이건 캐시너를 보고 보스턴을 찍었습니다. 웨그스펙도 뭐 있는데 전 보스턴의 캐시너를 보고 보스턴 찍었어요. 보스턴은 가장 지금 제가 본 것 중에서 제일 뭐랄까 가능성 높은 종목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마이애미하고 샌디에고 파드레스, 이거는 샌디에고 파드레스. 저는 이거 찍지는 않았는데요. 이거는 저는 야마모토, 마이애미의 야마모토 역배승을 예상하고 있고, 그리고 클리블랜드 디트로이트 플래사 디트로이트 13. 투수가 둘 다 별로네요. 투수가 둘 다 별로일 때는 홈이고 맞대결 전적 괜찮은 팀을 찍는 게 정석입니다. 저는 이건 찍지는 않았는데 예상을 한다면 클리블랜드 그리고 텍사스하고 애리조나. 이건 텍사스의 린을 믿어야 되겠죠. 영도 뭐 방어율도 괜찮고 한데 데이터가 너무 적어요. 한마디로 신예죠, 신예. 근데 얘는 이제 경험이 많으니까 최근에 3승 0패 0.82. 그래서 저는 홈이고 투수 측면에서 더 괜찮은 텍사스의 승을 예상해 봅니다. 그리고 시카고하고 신시내티. <clears throat> 이거는 시카고 투수가 데이터가 없어서 패스. 그 다음 미네소타 트윈스하고 뉴욕 메츠. 피네다가 최근에 2승 1패 3.71. 피네다 1.6. 자, 미네소타 트윈스입니다. 피네다의 미네소타 트윈스. 그 다음에 밀워키하고 애틀란타. 얘네도 아마 투수 안 나왔을 것 같은데. 아, 나왔구나. 우드러프. 투수만 보면은 밀워키인데, 아, 얘네들 타선을 못 믿겠어요. 타선을 못 믿겠어. 난 이거 뭐 심플리도 한다면은 저는 애틀란타의 역배승. 애틀란타의 역배승을 보고 싶어요. 그리고 세인트 카디널스 피츠버그 패스. 캔자스 로열즈하고 화이트삭스.
얘네도 패스. 오클랜드하고 시애틀. 곤잘레스 2승 1패 3.50, 3승 0패 4.24, 1.6, 0.5. 볼넷이 별로 없네요. 볼넷 비율 높고 2.0. 저는 이거 오클랜드 예상합니다. 오클랜드. 그리고 에레인저 휴스턴. 예, 투수 안 나왔을 것 같은데 안 나왔네. 자, 일단은 제가 보는 16 필라페 승 두 개 다 보고요. 17 양키 승, 그리고 19 보스턴 승, 그리고 20 마이애미 승, 그 다음에 21 클리블 승, 22 텍사스 승, 24 미네소타 승, 그 다음에 25 밀워키 패, 29 오클랜드 승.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개. 오늘도 9개네요. 저는 여기서 주력으로 보는 거는 양키 17 양키 승. 제일 주력은 19 보스턴 승, 그리고 21 클리블랜드, 아니 22 텍사스, 그리고 17 양키 승, 그리고 클리블랜드가 뭐였지요? 디트로이트, 블랙삭. 그리고 21 클리블 승. 이렇게 4개를 보고 있습니다. 저는 일단 필라델피아하고 LA 다저스는 승패 양쪽으로 들어갔고요. 그래서 뉴욕 양키스 승, 보스턴 승, 텍사스 승, 미네소타 승, 오클랜드 승 이렇게 들어가서 뭐 5,000원씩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뉴욕 양키스 승, 보스턴 승, 텍사스 승 여기 3개 해가지고 10,000원, 토탈 20,000원어치 들어갔습니다. 요 결과는 뭐 내일 올려놓도록 하고요. 일단 메이저리그 예상 도전픽은 이렇게 된다는 거 여기에서 이제 여러분이 마음에 드는 거 결정하시면 됩니다. 뭐 바꾸셔도 되고요. 어차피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저는 9개 했을 때 보통 두세 개씩 틀리잖아요. 그러니까 잘 가려서 하시길 바랍니다. 자, 구독과 추천 언제나 저에게 힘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올리더라도 여러분이 직접 판단하셔가지고 최종적으로 배팅 조합을 하셔가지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